노가일로 제삼 식 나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금강고대가 끝이 난 이후에 골반을 좌측으로 비틀어줄 때 손바닥을 펴줍니다. 동시에 뒤집어서 상하 손을 간격을 벌려주고 우중심 우회전으로 방향을 전환할 때 양손을 대각 방향에 대칭이 되도록 이렇게 위치해줍니다. 다시 좌중심 좌회전으로 방향을 틀 때 전사를 역전 순전으로 바꿔주면서 가슴 중앙 부위, 오른손에 중앙 부위 정도의 왼팔 손목 부위를 올려주면 되겠습니다. 오른 양손을 가슴 중앙에 합해주고 오른발을 거둔 다음 뒤꿈치부터 지면에 닿도록 위치를 잡고 발끝은 사십오 도 방면으로 안착을 시켜서 당경 함융 하침으로 마무리. 좌측으로 살짝 비틀어 양손을 올리고 우중심으로 먼저 중심을 밀어준 다음 동시에 손을 뒤집고 우회전으로 골반과 함께 양손이 우측 사십오 도 방면으로 밀어주게 됩니다. 왼손이 오른팔 겨드랑이 아랫배를 따라서 좌측 옆구리로 들어오고 몸통을 정면으로 돌리면서 오른쪽 오른발 발목 상단에 오른손목이 그대로 위치하도록 고정시키고 방향만 정면으로 돌리고 체중은 우측 다리에 유지됩니다. 그대로 함융 당경 하침으로 입신을 만들어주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천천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좌회전으로 손을 열고 상하로 벌려주고 우중심 우회전으로 대각 방향 열어준 다음 좌중심 좌회전으로 원형을 감아서 가슴 중앙에 합수, 양손을 합해줍니다. 오른쪽으로 시선을 돌리고 오른발이 멀리 나가서 사십오 도로 발을 놓고 함융 당경 하침, 좌측으로 비틀어 양손을 올리고 이때 오른손은 내전, 대측으로 전사가 일어나고 우중심에 뒤집으면서 우회전으로 손도 같이 밀어주게 되겠죠. 왼손이 허리로 들어오고 정면으로 방향 틀고 함융 당경 하침으로 우나차의 자세로 마무리 지어줍니다. 연속 동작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